별표 2개. 이런 문제는 반드시 나온다고 생각 대비해야 돼. 안 나오면 다행이겠지만 나올 확률은 꽤 돼. 이런 문제들. 아까처럼 공식에 대입하는 문제는 난이도가 쉬운 문제가 되겠죠. 상문제는 절대로 안 돼. 중정도 난이도고. 이거는 우리가 생각을 해서 풀어야 되기 때문에 그거보다 난이도가 높아지겠지. 내가 매번 강조하는 게 있지. 너희들 좀 어려워하는 게 시험에 나온다고 대비해야 돼. 항상. 자, 22번을 볼 거야. 어느 산유국에서 매년 일정한 비율로 산유량을 증가시켜 20년 후에 산유량이 올해 산유량의 2배가 되도록 한다. 이 중요한 말이네. 일정하게 아무튼 증가가 되는데 20년 후에 산유량이 올해의 산유량의 2배가 돼야 된다. 이때 이 나라에서 산유량을 매년 몇 퍼센트씩 증가시켜야 되는가? 그러면 우리가 올해와 20년 후가 필요한 거지. 맞아? 근데 뭐가 필요해? 최초의 산유량. 그죠? 올해의 산유량. 얼마인지 모르겠어. A 톤이 됐던 A 만 톤이 됐던 아무튼 뭐 A라는 양을 산유. 산유량이 뭔지 알지? 땅바닥에서 석유를 캐는 양을 말하는 거잖아. 그죠? 이해됐어요? 그런데 얘가 뭐라고 했냐면 산유량을 매년 X%씩 증가시켰다고 했어. 그럼 얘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X%씩 증가시켰다고 보자고. 그럼 니네 최초의 산유량이 A라고 했어. 그럼 니네 1년 후에는 얼마큼 되냐? 근데 니네 이거 안 배운 게 아니야. 니네 중학교 때 판매량 기억나죠? 이익금 기억나? 우리가 10% 증가했다고 하면 어떻게 했어 우리가? 최초의 양에다가 100% 더하기 10%를 곱했단 말이야. 그 이론이 만약에 10%를 증가했다고 하면 100% 더하기 10%가 돼서 얘를 바꿨다고. 얘 100분의 100이니까 1이고 100분의 10이라는 값을 계산해서 최초의 양에다가 곱했단 말이야. 근데 지금 얘가 X%라고 했단 말이지. 근데 이 A라는 값에다가 100%는 1 더하기 100분의 X를 곱해야 한다라는 거죠. 이거 예전에 다 했던 거야, 지금. 이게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잖아. 그렇죠? 그러면 2년 후에는 또 X%가 증가했을 거 아니야. 그러면 작년 거, 1년 여기 예지. 여기에다가 또 100%는 1에다가 100분의 X를 곱하게 되니까 제곱이 됐겠지, 얘는. 그 개념일 뿐이야, 그냥. 뭐만 됐어? 얘가 뭐가 돼? 제곱이 될 뿐이다. 이런 식으로 가서 그럼 20년 후에는 뭐가 돼? 아, 얘 지수만 20으로 바뀌겠네. 규칙이.
이 부분만 조금 신경 써주면 어려운 난이도가 아니란 말이야. 뭔 말 이해됐어? 100%는 100분의 100이니까 1이고 얘를 x%니까 100분의 x를 더한 거니까 1 더하기 100분의 x를 곱했다 이 말이야. 뭔 말 이해됐어? 근데 이렇게 됐을 때 이 양이 뭐라고 그랬어? 올해 산유량이 몇 배? 2배라면서. 그러니까 얘하고 2a는 같다 일 뿐이야. 근데 문장들만 나오면 두려우니까 안 해버리는 애들 계속 어렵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거지. 사실은 그렇게 어려운 거가 아니잖아. 이해됐죠? 연습을 하면 쉬워지니까. 자, 아무튼 이제 끝났어. 우리가 구해야 될 식은 정해졌다. 여기까지는 이해됐니 지금? 자, 그럼 니네 뭐야? 양변을 A로 나눠도 되죠? 그지? 양변 A로 나눠도 돼. 따라서 1 더하기 100분의 X의 20제곱이 2가 되게 하는 걸 찾아야 돼. 이해됐어요? 근데 우리가 지금 계산할 수가 없어. 그래서 뭐 이용하라는 얘기야? 주어진 거 보니까. 로그를 이용하라는 거죠. 맞아요? 로그. 그럼 양변에 로그를 취해버리면 20은 앞으로 내려갈 거 아니야. 20 로그 가로치고 1 더하기 100분의 x. 얘 로그 취하면 로그 2. 근데 로그는 알려줬다고. 0.3이라고. 얘가 는 0.3이라고 말할 수 있고. 그럼 로그 1 더하기 100분의 x는 20분의 0.3이 됐겠네. 맞냐? 그죠? 이거 계산할 때 어떻게 계산해? 소수 없애려면 각각 10을 곱하면 200분의 3이 됐겠죠? 근데 이제 잘 봐. 소수로 주어졌단 말이야. 얘를 또 5를 각각 곱하면 1000분의 15가 된단 말이지. 그럼 얘 소수 몇 자리야? 세 자리가 돼야 돼. 0.015. 그래서 이런 말들이 나온단 말이지. 그렇죠? 이런 말들이. 자, 그래서 근데 잘 봐. 끝난 게 아니야. 이 0.015가 뭐랑 같대? 로그 1.035랑 같대잖아. 끝났네, 그러면. 진수 부분. 얘하고 얘가 같으면 되는 거 아니야. 그치? 이 풀 과정은 전혀 어려운 부분이 아니야. 좀만 연습하면 되잖아. 그지? 식 만드는 거. 그 부분에 집중해서 연습을 좀 하시면 돼. 자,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될 식은 1 더하기 100분의 x가 1.035예요. 그럼 2를 빼면 100분의 x는 0.035고요.
그럼 양변에 100을 곱하면 x는 소수 오른쪽으로 두 칸 가 3.5. 답은 3.5%가 답이 되겠네. 이해됐니? 자, 이런 식으로 하면 얘도 난이도가 그렇게 높다라고 말할 수는 없잖아. 그렇지? 이런 부분들만 좀 연습을 좀 하시라고. 몇 퍼센트 증가한다. 그럼 니네 만약에 감소시킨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니? 그러면 X% 증가가 아니고 감소가 됐다면 100% 1에서 100분의 X를 뺀 거를 곱했다 생각하면 되겠지. 그래서 1년 후에는 얘가 될 거고 2년 후에는 또 1 빼기 100분의 X를 똑같이 곱할 거니까 제곱이 되겠지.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지. 그럼 20년 후에는 20제곱이 됐을 거고. 뭔 말이 됐어? 끝나버려. 그러면 이 문제는. 이런 유형의 문제는. 이해됐죠? 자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된다. 이해됐죠?